냄새도 심하고 금방 썩어버리는 음식물 쓰레기. 대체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음식물 쓰레기통을 만들거나 베이킹소다로 냄새 잡기, 심지어 얼려서 보관하는 방법까지 다양한 방법은 있지만 매일매일 생기는 음식물 쓰레기를 그렇게 처리하기란 너무 힘들고 손이 많이 가는 일이죠.
음식물 쓰레기 처리에 대한 고민, 싱크케어만의 친환경 하이브리드 기술력으로 해결해드립니다.
친환경 하이브리드 음식물 처리기 싱크케어. 건강하고 깨끗한 주방을 여러분께 선물합니다. 에코 하이브리드 음식물 처리기 싱크케어.
친환경 하이브리드 싱크케어는 복잡한 한국 식생활 문화에 적합하도록 최첨단 특허 기술로 개발된 가정용 음식물 처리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직접 사용해볼까요?
먼저 음식물 쓰레기나 버려야 할 음식물 잔반 등을 싱크대 투입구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수도꼭지를 틀어주세요. 센서 뚜껑을 홈표시에 맞추면 음식물 처리를 시작합니다. 음성 멘트가 끝난 후 25초 동안 싱크케어가 작동합니다. 혹시나 작동 중에 센서 뚜껑이 열리더라도 자동으로 작동이 중지되니 걱정 마세요. 이렇듯 싱크케어는 센서 뚜껑에 의한 원터치 작동 방식이라 정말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내부에서는 강력한 파워 BLDC 모터가 강한 분쇄력으로 딱딱한 음식물을 분쇄하고 질긴 섬유질을 세절해줍니다. 소음과 전기료는 줄었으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죠? 마술처럼 음식물 쓰레기는 없어지고 청소까지 정말 깨끗하고 편리하죠? 싱크대 내부에선 싱크케어만의 물과 음식물을 분리해주는 고액 분리 시스템과 친환경 미생물 담체를 이용한 시스템으로 분쇄된 음식물 쓰레기를 100% 분해 소멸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싱크케어에는 스마트 자가인식 시스템이 적용돼 있는데요. 자동 외출 기능, 과부하 자동 정지 기능, 자동 클린 기능, 그리고 사용자가 쉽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음성인식 기능까지.
소음, 냄새? 더 이상 걱정할 필요 없어요. 힘들게 버리러 갈 필요도 없죠. 에코 하이브리드 음식물 처리기 싱크케어로 음식물 처리 걱정 없이 깔끔한 주방을 만들어 보세요.
2005년부터 오로지 음식물 처리기를 고민하고 연구한 우리나라 최고 기업 주식회사 허머가 책임지겠습니다. 친환경 하이브리드 음식물 처리기 싱크케어.